무 넣고 고춧가루, 고추장, 예, 호박 있어서 좀 넣습니다. 호박 넣고 다진 마늘에 양파 이렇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고등어를 올려놓고 여기다가 진간장 쫙 넣습니다. 후추를 좀 뿌렸고 후추 위에다가 매실청 좀 넣습니다. 여기에다가 올리고당 조금 넣겠습니다. 예, 이 상태에서 비닐 장갑 끼고 버무리겠습니다. 예, 버무려서 냄비에 올려놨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붓고 쫙 붓고 졸이겠습니다. 예, 다 졸았습니다. 여기까지 고등어 고추장 무조림 해 보았습니다.